안녕하세요. 김종일 목사입니다. 오늘은 성서의 깊은 세계로 들어가기라고 하는 그런 주제를 택했습니다. 그것은 바로 성경을 이제 어떻게 읽을 것인가. 저는 오늘 이 시간에 역사 비평의 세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계몽주의 시대를 우리가 거쳐오면서 성경을 보는 방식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물론 아직 교회에서는 이 역사 비평에 대해서 잘 모르기 때문에 성경을 난도질한다고 하면서 오해하고 거부하기도 합니다. 그러면 역사 비평이 뭔지를 우선 간단히 설명을 드리겠는데요. 역사 비평이라고 하는 것은 이 성서 본문이 어떤 역사적인 사실, 팩트죠. 어떤 사건을 갖고 있는지를 먼저 파악합니다. 그러니까 팩트가 무엇인지를 파악합니다. 그리고 그 배경과 맥락을 연구하는 것이죠. 이 두 가지입니다. 팩트를 먼저 파악을 하고 그 다음에 배경과 맥락을 연구합니다. 그래서 성서 본문을 심층적으로 이해하는 그런 성경 읽기 방식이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그럼 그 역사 비평의 한 예를 소개함으로써 이 역사 비평을 통해서 어떻게 성서를 이해하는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텍스트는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마태복음 28장 29절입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우리는 이 말씀을 예수님께서 직접 말씀하신 선교 대위임 명령 혹은 지상명령으로 이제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자세히 살펴보면은 이 말씀의 역사적인 기원이 초기 교회의 신앙 고백이라고 하는 점입니다. 좀 더 살펴보면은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라는 문장은 예수님께서 승천하신 후에 상당 기간에 걸쳐서 형성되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승천 후에 꽤 시간이 지나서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라고 하는 그러한 개념, 그러한 말이 생겨난 것입니다. 네, 좀 양해를 구해야 되겠네요. 지금 바깥에서 비가 좀 많이 내리고 있어요. 그래서 비 내리는 소음이 좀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양해 구합니다.
다시 말씀드리자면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을 동등한 삼위일체 하나님으로 고백하는 이러한 삼위일체적인 신앙은 예수님 당시에는 없었습니다. 이 신앙 고백은 상당한 기간에 걸쳐서 유대교의 많은 핍박과 멸시를 이렇게 받아가면서 형성된 그러한 신학이고 신앙 고백인 것입니다. 따라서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직접 하신 말씀, 그러니까 친언이 아닌 것이죠. 좀 다른 이야기를 잠깐 드려야 되겠는데요. 이 복음서는 역사서가 아닙니다. 그간의 교회에서는 역사서로 배워왔습니다. 그런데 역사서가 아닙니다. 복음서는 역사적인 사건이나 사실을 상당히 포함하고는 있어요. 그러나 이것을 포함하는 일종의 신학 역사서 혹은 대하문학이라고 하는 장르라는 것을 우리가 꼭 명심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 장르, 다시 말하면 대하문학, 신학 역사에 맞게 본문을 읽어야 하는 것이죠. 이 점이 아주 중요합니다. 이 고비를 이제 넘어야 됩니다. 당시의 그 글이나 문학에는 또한 권위자의 입을 빌어서 글을 쓰는 관습이 널리 퍼져 있었다고 합니다. 하나님은 그 시대의 관습을 이제 그대로 사용하신 것이죠. 우리 시대의 관점에 맞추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복음서라든지 제2 바울서신이라고 분류되는 에베소서, 골로새서 이런 등등의 이런 책들, 그리고 베드로 전후서, 요한계시록 이런 책들은 다 권위 있는 사람을 저자로 합니다. 그래서 실제 저자는 알 수가 없죠. 바울이 썼다고 앞에 그렇게 기록되어 있지만 사실은 바울 서신이 아니고 요한이 썼다고 했지만 사실은 요한의 책이 아닌 것이죠. 그러면은 이제는 이러한 본문이 탄생하게 된 그 배경과 맥락을 살펴보겠습니다. 역사 비평학에서는 이 본문이 어떤 팩트를 가지고 있느냐, 그것과 그리고 배경과 맥락이 무엇이냐, 이 두 가지를 꼼꼼히 살핍니다. 그래서 초기 교회는 그 이방인 선교를 하기에는 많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특히 그 율법 준수 문제, 할례를 할 것이냐, 또 식사는 어떻게 할 것이냐, 정결법 이런 등등의 그 굉장히 복잡하고 어려운 문제를 해결해야 했던 것입니다. 마태복음에 복음서가 쓰여진 마태 공동체는 당시에 그 유대교와 이제 독립하고 결별을 해야 하는 그런 상황에 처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교회가 그 이방인을 포함한 그 하나님 나라, 하나님 나라는 유대인만에게만 속하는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방인을 포함하는 하늘나라의 실현을 위해서는 이 문자적인 율법 준수 혹은 어떤 외형적인, 형식적인 그런 율법 준수를 넘어서야만 했습니다. 그래서 심층적인 율법 적용, 율법의 실천을 해야 한다는 그러한 점을 과감하게 제시한 것이죠. 그래서 마태 공동체는 그 유대교가 강력하게 믿어왔던 유일신 하나님 신관이죠. 군주론적인 유일신관인데요. 이것을 벗어났습니다. 벗어나고 하나님은 삼위일체적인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에 말하자면 그렇게 계시를 받은 것이죠. 그래서 이제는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는 그러한 선교 방식을 갖게 되었습니다. 조금 어려운 내용이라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는데요. 이 마태 공동체는 사실 그간의 유대교가 유일신관을 가지고 있었잖아요. 군주론적인 유일신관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그 유일신관은 이제 벗어나게 됐어요. 그래서 성부와 성자와 성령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이제 계시를 통해서 알게 된 것이죠. 그래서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는 그러한 선교 방식을 갖게 된 것입니다. 이렇듯 이제 역사 비평은 역사적 사실에 최대한 접근하고요. 그래서 사실을 중시하고 당연히 사실에 근거한 해석을 추구합니다. 또한 이것을 위해서는 역사적인 배경과 맥락을 많이 살핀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따라서 이제 역사 비평은 이 심층적인 성서 이해가 가능하기 때문에 이것을 통해서 성서가 주는 교훈을 실제적으로 적용하는 그런 해석 방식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역사 비평을 하려면은 역사적인 사실을 이제 잘 파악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고대 근동문서나 역사 자료, 문헌 이런 자료들을 많이 참고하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이제 대부분 목회자들은 성서 비평을 잘 알지 못하는 비전문가들입니다. 하물며 일반 신자님들께서는 더더욱 성서 비평은 대단히 생소하고 또 당혹스러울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고등비평에 대해서 좀 알려면은 이 성서 전문가, 성서 신학자의 도움을 받아야 합니다. 말하자면 전문가이죠. 전문가의 도움을 받지 않고서는 우리가 그 역사 비평을 우리 스스로가 비평하기는 대단히 좀 어렵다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런 질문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러한 신앙 고백이나 신학 이런 것은 결국 인간이 만든 창작물인가? 이런 그 질문을 하게 되는 것이죠. 충분히 그런 질문이 가능합니다. 저는 이러한 신앙 고백이나 신학은 분명히 그 인간의 작품이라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만은 다른 한편으로는 성령의 인도하심, 그러니까 계시라고 생각합니다. 혹은 성령의 조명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이 두 가지가 같이 가는 것이죠. 인간의 작품이면서 동시에 성령의 감동하심 혹은 성령의 인도하심이 있는 그러한 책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성서 저자들이나 교회 공동체가 계시 의존적인 사색, 계시는 하나님으로부터 기원하는 것 아닙니까? 사색은 사람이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계시 의존적인 사색을 통해서 이러한 성경이 확립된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 요약하겠습니다. 기존의 해석을 보통 본문 비평 혹은 저등 비평이라 하고 역사 비평을 고등 비평이라 이렇게 말합니다. 이 기존의 해석은 본문 전체를 모두 그냥 역사적인 사실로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경의 그 어떤 문자적인 분석에 많이 치중을 하게 되고요. 보통 문자주의라고도 하지요. 그리고 이미 교회가 형성했던 교리, 어떤 신앙 고백, 혹은 신념 이런 것 등을 우선해서 해석을 합니다. 그래서 주관적인 주장에 치우칠 가능성이 많이 있는 것이죠. 그러나 역사비평에서는 본문이 얼마만큼 역사적인 사실을 포함하고 있는가, 실제 얼마만큼 역사적인 사실인가를 꼼꼼히 따집니다. 그리고 배경과 맥락을 세심히 살피기 때문에 굉장히 이제 객관적인 그런 성경 읽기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역사 비평을 통해서 우리는 성서의 깊은 세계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이제 역사 비평을 우리가 거부해서는 안 됩니다. 그것은 마치 태양을 중심으로 지구가 돈다는 그런 생각을 우리가 받아들여야 하는 것처럼 역사 비평을 받아들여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과거에는 이 역사 비평을 잘 알지 못해서 성경을 굉장히 주관적이고 피상적으로 그렇게 이해했습니다만은 최근 몇 년 동안 그 역사 비평을 공부하면서 성경의 깊은 세계를 이렇게 맛보게 되어서 참 너무나 좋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역사 비평의 세계에 대해서 간략하게나마 소개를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